오늘은 코털 제거기의 필요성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많은 분들이 코털 때문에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단순히 미용상의 문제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코털은 우리 코 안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바로 외부에서 들어오는 먼지나 세균 같은 이물질을 걸러주는 필터 역할을 하는 거죠. 코털이 없다면 이런 유해 물질들이 바로 점막을 자극해서 염증을 일으킬 수도 있어요. 또 코 내부의 습도를 유지해서 점막이 건조해지는 걸 막아주는 역할도 합니다. 정말 소중한 존재죠? 하지만 가끔 코털이 너무 길게 삐져나와서 보기 싫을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먼저 떠오르는 방법이 코털을 뽑는 걸 텐데요. 절대 안 됩니다. 코털을 뽑으면 세균 감염 위험이 매우 높아지고 심한 경우 뇌수막염이나 패혈증 같은 심각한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정말 무서운 이야기죠? 그렇다면 안전하게 코털을 제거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코털 제거기를 사용하는 겁니다. 코털 제거기는 간편하고 안전하게 코털을 정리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하지만 코털 제거기를 사용할 때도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너무 깊숙이 넣거나 무리한 힘을 가하면 코 내부에 상처가 생길 수 있어요. 또 잦은 사용은 코 점막을 건조하게 만들 수 있으니 주 1, 2회 정도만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